자, 여러분들 또 오늘의 문제 시작할까요? 오늘의 이제 문제는 바로 이제 권리 의무, 특히 다 권리는 제가 안 넣어놨고 의무와 관련된 내용들을 넣어놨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제일 먼저 기억할 게 뭐냐면요, 이 의무가 무슨 법에 있는 의무인가를 항상 신경 쓰세요. 무슨 법에 써 있는 거냐. 또 하나는요, 무슨 법에 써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직무상인가 신분상인가도 꼭 알아두라 그랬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국가공무원법에 있는, 국공법에 있는 의무에는 어떤 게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자, 먼저 성서 의무가 있었고요. 성실 의무라는 게 있었죠, 그죠? 그리고 국공법에 있는 것 중에 이것 말고도 이제 무슨 의무? 직무상 의무가 있고 신분상 의무가 있었던 거 기억납니까? 그래서 직무상 의무가 뭐 뭐예요? 국공법 직무상. 우리가 배웠던 게 종, 친, 복, 직, 법이잖아. 그죠? 종이 뭡니까? 종교 중립 의무. 그리고 친은 친절 공정 의무. 그 다음에 복은 복종 의무. 그리고 얘가 직무전념 의무죠. 근데 직무전념 의무에는 또 뭐가 있어요? 이 안에. 그래서 첫 번째가 직장 이탈을 하지 말자. 그리고 다른 직을 뭐 하지 말자? 겸하지 말자. 그리고 무슨 업무 하지 말자? 영리 업무 하지 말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법은 법령 준수. 그럼 보시면 법령 준수 의무, 친절 공정 의무, 종교 중립 의무는 국공법에 나와 있는 직무상 의무가 맞겠죠. 법령 준수 의무, 그리고 친절 공정 의무, 종교 중립 의무니까 맞잖아요. 그리고 신분상에 뭐 있습니까? 영, 비, 청, 정, 품, 집이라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영이 뭐예요? 영예 등의 제한. 비가 비밀 엄수 의무, 청렴 의무, 정치운동 금지 의무, 품위 유지 의무, 집단행동 금지 의무죠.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가 이제 경공법에 있는 거. 경공법에 있는 의무가 여기도 크게 나눠가지고 직무상과 신분상이 있었죠. 그죠? 또 직무상이 우리가 뭐 있습니까? 거, 제, 지예요. 자, 조심할 게 있습니다. 거가 뭐예요? 거짓, 보고 등 금지 의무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 거짓, 보고 등 금지 의무에 뭐가 있어요?
말 그대로 거짓 보고 금지하고 또 등이 뭐야? 직무유기 금지. 직무유기가 여기 같이 있어요. 일 항 이 항에. 그러니까 거짓 보고 및 직무유기 금지라고요. 얘가. 그리고 제복 착용 의무, 그리고 지휘권 남용 금지, 그리고 신분상에는 뭐가 있습니까? 정치 관여 금지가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문제 보시면 여기 있는 지휘권 남용 금지하고 거짓 보고 금지는 경찰 공무원의 직무상으로서 경공법에 나와 있는 거 맞잖아요. 됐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꼭 챙기십시오. 자, 그 다음에 국가공무원법에 아까 우리가 종교중립 의무가, 종교중립 의무가 있는데 만약에 소속 상관이 종교중립 의무에 위배되는 명령을 해요. 그러면 부하는 자, 우리 법조문에 따르지 아니한다요, 따르지 아니할 수 있다요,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니한다가 아니고. 그죠? 그 다음에 얘 조심하세요. 경찰 공무원은 직무를 게을리하거나 유기하면 안 된다가 경찰 공무원법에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잖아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자, 경공법에 있는 직무상 의무에 해당하는 게 뭐 뭐라고요? 거, 제, 지라 그랬습니다. 거, 제, 지. 근데 거가 뭐라고요? 거짓, 보고 등 금지예요. 이 거짓 보고 등 금지 조문이 일 항이 바로 일 항이 이제 첫 번째가 거짓 보고 하지 마라 금지. 그리고 두 번째 이 항이 직무유기 금지라고요. 이걸 합해서 거짓 보고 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여러분들 조심하셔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경공법에 나와 있는 직무상이 맞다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놓치기 쉬워요. 조심하십시오. 맞습니다. 그 다음에 공무원이 외국 정부로부터 영예나 증여를 받은 경우는 누구가 대통령가죠? 대통령가 영예 등의 제한. 국공법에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직자윤리법 있죠. 공직자윤리법에 의하면 어떤 의무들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가 재산을 등록할 의무가 있죠. 그리고요, 재산을 또 뭐 해야 된다? 공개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리고 외국 정부로부터 선물 같은 거 받으면 선물을 신고할 의무도 있었죠. 그죠? 그리고 일정한 사람들은 퇴직하고 나서 자, 취업 제한 기관, 심사 대상 기관에 취업이 제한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취업, 취업 제한. 이런 게 바로 공직자윤리법인데, 먼저 재산 등록 의무자가 된 사람은요, 원칙적, 원칙적으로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지금 경장이다.
경장인데 이 사람이 만약에 칠월 한 십일쯤에 십일쯤에 경사가 됐어요. 그러면 경장은 재산 등록 의무자가 아닌데 경사부터는 등록 의무자가 됐죠. 그럼 이 사람은 언제까지 자기 재산 등록합니까? 구월. 그러니까 칠월 십일부터 이 개월이 되는 날, 그날이 속하는 달이니까 구월 달에 마지막 날까지 삼십 일까지입니다. 그럼 이 사람은요, 한 번만 이제 등록합니까? 이제 앞으로는 내년부터는 매년 등록합니까? 매년. 매년 언제까지 등록해? 내년부터는 이월 말까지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재산 변동사항을 다음에 일이 아니고 뭐라고요? 이월 말까지 등록합니다. 아시겠죠? 이월 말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좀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경찰공무원 복무규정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이 법에 의하면 경찰공무원은 신규 채용, 승진, 전보 이렇게 신분관계, 근무관계가 변동되면요. 자, 누구한테 신고입니까? 소속 기관장이 아니죠. 누구? 소속 상관에게 신고해요. 상관에게 신고입니다. 자, 그럼 여기하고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여기는 제가 안 넣어놨지만 우리 경찰이 어, 쉬는 날 두 시간 이내에 돌아오기 어려운 곳으로 여행 갑니다. 여행 갈 때, 여행 갈 때 이 사람은 뭐 해야 됩니까? 당연히 뭐 해야 된다? 신고해야 돼. 누구한테? 소속 기관장한테 신고해. 거기는 여행. 근데 물론 특별한 경우는 허가받아야 됩니다. 원칙은 소속 기관장에 신고해야 됩니다. 이거 헷갈리지 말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경찰 기관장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날 보세요. 연일 근무자나 공일 근무자가 있고요. 여기 뒤에 당직 철야 근무자가 있거든요. 그럼 이 사람한테 이 사람 둘 중에 다음 날 일일의 휴무를 허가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예요? 이 앞부분이야. 이 사람한테는요, 다음 날 하루 휴무를 허가해야 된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리고 여기 당직이나 철야 근무자한테는요, 이 그 다음 날 오후 두 시 기준으로 오전 또는 오후 휴무를 허가해야 됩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나누셔야 됩니다. 반대로 돼 있죠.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자, 그래서 상관이 종교 중립 의무에 위배되는 명령하면 따르지 아니할 수 있다지 아니한다가 아니다. 그리고 이거는 됐고 맞고, 미음은요 일월이 아니고 이월 말까지다. 그리고 여기는 소속 상관에게 신고다. 그리고 여기는 연일 근무자, 공일 근무자한테는 다음날 하루 휴무 허가해야 되고, 그리고 당직 철야 근무자한테는요 다음날 오후 두 시 기준으로 오전 오후 휴무를 허가해야 이렇게 돼야 된다. 그래서 결론은요, 기역과 디귿과 리을 세 개만 맞고 나머지는 다 잘못됐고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경찰 공무원의 권리나 의무를 한번 쭉 정리를 해봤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내일은 경찰 공무원의 징계 부분, 징계도 뭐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가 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속 체력은 이제 저하되고 힘들어요. 몸 힘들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점점 이제 더 힘들어지는 것 같고, 그래도 뭐 어떡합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하고 싶잖아요. 빨리 합격하고 싶잖아. 그러니까 조금 참으시면서 침대가 나를 붙잡아도 반드시 빨리 뻘떡 일어나셔가지고 다시 또 학원에 찾아오시고 독서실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오늘 남은 일정 열심히 잘 소화하시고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